눌러.
예,
나온다.
나온다. 응.
자, 이렇게 하셨으면 여기 스튜디오 모드 눌러보세요. 오른쪽에 보면 스튜디오 모드 있어요.
모두, 응. 양쪽 나오게.
예, 그리고 나서 화면 전환 버튼, 가운데 보면 화면 전환이 있어요.
전, 아예 꼭 해라 그랬지, 참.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누르고 여기 화면 전환.
너무 잘하셔.
응, 같이 봐.
어.
아니, 한 번
나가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네, 그리시는데 앞에는 최고의 계시고 옆에는 홍경 선생님, 지금 시청 관심을 가지고 보고 계십니다.
움직일 거고 마이크 안 움직이면은 마이크가 이렇게 연결돼.
<laughs>
아, 네, 아주 즐겁습니다. 네, 두 번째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는데 어제보다는 약간 좀 덜 떨리는 합니다.
좋아. 딸리.
네, 처음입니다.
응.
네, 안녕하세요.
이 근처에서 보이는 소리가 손소리가 안 나고
네.
너무 좋다.
<laughs>
아,
보이는 것만 나가는 게 지금
네, 네, 이건
아, 이거 좋아. 왜냐, 동그랗기 때문에 이런 데, 응, 지저분해서.
안 안 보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이 집에서 내가 실제 방송을 하든 안 하든 뭡니까? 눈은 다 해결됐어요. 눈으로 볼 수 있는 거 이제 귀를 검침에 의해서 마이크 쪽에
네, 네, 네.
응.
내가 막 여기 눈구멍
아, 네, 네.
네네네. 네네.
아, 네.
주변에서 뭐 음악도 틀었는데 이 눈구멍 꿈쩍도 안 한다. 마이크가 뭐가 다른 거 잘못된 게 아니라 마이크가 다른 데 꼽혀 있다는 뜻이에요.
아, 음.
너무 즐거워.
이게 그래서 우린 배우는 목적이니까 살짝 들어갔다가 나오겠어요. 여기서 마이크 밑에 보면 여기 점 3개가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점 3개를 눌러서 여기 보면은 어찌 속성이라는 말이 있을 겁니다.
네.
자, 이제 이게 속성을 들어오면은 이렇게 마이크의 장치가 뭘로 되어 있는지 봐야 되죠. 장치를 보니까 저는 내부
장치.
난 아닌데?
마이크는 노트북 안에 있는 마이크고, 만약 여기에 뭐 이리온이나 드로이드로 잡혀 있으면은 어때요?
음.
저기 휴대폰에 있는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내 음성이 전달된다는 뜻이죠.
여기 마이크 배열인데?
저는 안 아닌데.
이거는 컴퓨터마다 좀 상황이 틀려져요. 그래서 그 리스트 누르면 기본 장치는 뭐 아무것도 아니고, 두 번째 보면 마이크하고 드로이드, 세 번째 이리온, 그 다음에 어때요?
응, 배열.
뭐 디지털 마이크, 뭐 인텔 스마트 기술.
응.
그러면 그게 노트북에 있는 카메라 그 뜻이죠.
아, 디지털 마이크.
자, 그래서 그 인텔 스마트 기술을 하면은 노트북 마이크라고
나는 모두 표시 수직 배치 이거밖에 안 나와.
아, 너하고 틀리구나.
나옵니다. 예, 그렇죠.
모두 표시 있었까?
인텔 스마트.
그럼 모두지, 너는. 난 디지털이니까.
클릭,
모두 표시?
응.
안 나와, 그래도.
안 나?
클릭하고 이제 확인을 누르고, 예, 좀 기다리면 좀 이분부터 먼저.
좀 잘 안 나오는데?
응, 확인.
그래서 아래쪽, 아니요, 그거 틀렸으니까 기다려요.
네.
100점 맞은 사람은 확인. 안 된다고 그 말씀은 그 확인이 아니죠.
응.
기다려야 있습니다.
너무 즐겁네.
아, 기다려.
<laughs>
지금 마이크가 딱.
이게 배운다는 거 얼마나 재밌어.
아, 이걸 옆에서 누르는구나.
아니, 그게 아니고, 마이크가 이상 없이 동작되잖아요.
네. 어, 네네.
어,
이게 그 작업을 하면서 화면을 여기를 가려도 계속 방송은 진행되겠네요.
예?
지금 방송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까 이거 소리 때문에 오디오 때문에 저거 했잖아요.
예.
이게 화면이 가렸잖아요.
예.
그래도 방송은 계속 나가는 거네요. 지금
지금 방송은 예, 어떤 게 지금 방송 나가냐니까 여러분들의 그 화면에 있는 이 배경 그림하고 본인의 얼굴이 계속 방송으로
네, 사진으로. 네.
네,
나가요.
그러니까 앞에
나가는 거예요.
나가고 있어요.
화면이 가려져도 아까 저 소리 때문에 아, 좋다고 그렇죠.
어떤 게 가려지냐는 뜻이. 아, 참, 아무 상관없어요. 예, 저게, 예를 들어서 저는 방송을 연결 안 하는데 저는 이게 만약에 방송에 나가고 있다. 그런데 이렇게 방송하는 도중에 저는 말은 하고 있지만은, 저게 앞에다가 이런 걸 띄워놔도
음, 음,
아,
이게 이거는 시청자가 못 봐요.
그렇죠.
왜냐니까 이 화면에다가 배경 이미지를 넣었죠. 카메라만 넣었죠.
음,
그래서 해서 저게 제가 여기 개인적으로 앞에서 이렇게 나 혼자 쓰는 프로그램을 이거를 시청자가 보게 하려면은 디스플레이 캡처가 나가야 돼요.
음,
음,
아니면은 여기 윈도우 캡처를 연결해놔 소스로 추가해야 되고 그게 아니라면 내 컴퓨터상에 있는 거 아무도 몰라요.
음,
나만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저게 한번 이렇게 테스트만 이렇게 한번 제가 두 분만 이렇게 해서 저게 한번 확인해 보고 조금 시간 다 보려면은 이게 조금 이게 좀 시간이
음.
한 사람만 볼게요. 예.
한 사람 같아요.
그래서 이게 태정기 선생님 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아니 결석했기 때문에 100점 맞았는지 60점 맞았는지를 한번 검침을 좀 해봐야 되죠.
응, 그렇지.
설마 어디에서 최부스님하고 이종수님이 어디 98점 맞으면 틀렸죠?
맞아요.
이렇게 저게 들어갔으니까.
너무
그래서 여기
곱다.
네, 밑에
동그랑. 방을.
예. 그래서 내가 라이브 카드를 방송 시작을 누르면 어때요? 이분의 유튜브 채널을 들어오면 여기 라이브 이게 자동으로 잡혀버려요.
아, 라이브. 응,
그러면 어때요?
음,
내가 저기 이거를 남한테 보내고 싶다 이러면 홍보 좀 하고 싶다 이러면은 요거 예약을 아까 우리가 그 이름 제목 쓸 때 맨 마지막 거기에 보면 예약 있어요.
음,
예약 누르고 날짜 시간을 맞추면 그 시간이 도래하는 순간에 방송이 나가거든요.
음.
그래서 드디어 그래서 요거를 사전에 이렇게
음,
복사를 해.
복사를 해갖고 끊어놔야 돼요.
응.
내가 방송하니까 한번 띄워야 돼.
음, 음,
그래가지고
자주, 자주 그러시잖아.
저기서 막 잡음도 막 들리잖아요.
다 들린다.
신영규 선생님 말씀하기는 어때요? 뭔 여자 목소리가 들린다고 하네요.
못 따라요.
우리 목소리 아니야?
좀 제가 전에 거기서 뭐 얘기했던 거,
아,
아, 네.
고개 지른다고. 아마 그래서 여기 방송에 보면은 인터넷 속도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우리 교육장 속도가 좀 늦어요.
아,
그래서 지난 시간에 20초 delay,
아, 네. 네네네네.
delay 된다.
집에서 할 때는 한 5초 정도 차이 나요.
아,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원형을 잠시 원형하는 걸 이렇게 한 번 더 연습할 겁니다. 그래서 원형을 집에서 연습을 하고 두 분께서 한번 연습하실 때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올리고 실제 저기 여기서 이렇게 스튜디오 모드로 해서 장면 전환했을 때는 여기를 보는 거는 늦었어요.
음, 네, 음, 네.
이거는 이제 수정하는 거고.
음,
수정하는 거는 그러니까 실제 집에서 방송할 때 시선을 여기다가 세워놓고
여기 봐야 아, 마,
네.
이 동그란 원 안에 내 얼굴이 이 어깨 위가 제대로 나오면은 그다음부터 마음을 편안해하고 내 하고픈 말은 끊김없이 계속 이렇게
아,
하면 돼.
이어 나가주면 돼요.
아,
저기 나가지고 마지막에는 어떻게 돼요? 여러분은 지금 여기 방송 중단이라고 바뀌었을 거예요.
네.
네.
예, 그러면 어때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기 편안한 밤 보내세요 하고 바로 그냥 방송 중단 버튼 누르고 송출하면 신호가 끊겨버려요.
음, 음, 음,
그다음부터는 모든 소리가 송출 안 되니까 이제 마음 편안하게 이렇게 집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저기 방송 이렇게 다 나왔어요. 그래서.